이거 살려면 비싸. 이거 이런 거 사면. 발도 아니야.
응.
자기네끼리 나와.
이건 약한 술. 근데 이건 차지가 않아.
에?
안 짜도 괜찮아?
안 사도 괜찮아요.
어, 이, 이거는 여자들이 먹는, 먹는 술이야.
응.
약한 술.
약한 술이야?
응.
참이슬.
약한 거.
아유, 남자들 고기 보라니까 도저히 안 하고 그냥 이거 안, 안 줘, 그래.
아니, 지- 지금 사고 우선은 그, 그거요.
아이고, 남자 뭐 하는 거지?
저걸 꺼내야지.
아이고, 맨날 갖다 줄 때 바라고 맨날
이게 다 됐나?
여기 팔아.
남겼어.
어느 정도 된 거지 이거.
내가 진짜, 아이고.
네.
그지? 익은 거지? 어?
어디 봐요?
아, 예, 그래, 예, 예, 됐어요.
아, 이거 이쁘다.
한번 요, 요, 한번 뒤집어 봐.
뒤집었어 나.
아, 뒤집었는데 그 밑창이 요, 요, 요런 식으로 됐냐 보, 보는 거야.
음, 응, 그러네. 응, 참.
그렇겠지. 뒤집어, 어, 뒤집은 거니까.
됐네.
됐어요? 응?
응?
응.
줄까?
응.
쌀려는 가위 안 갖고 왔다.
여기
가위 있잖아.
아, 여기. 오, 이거.
아름다운 얘기만 하는 거예요. 저기 저, 저 영상으로 다 나오니까.
아, 목소리까지 나와?
그럼 그냥 뭐 저 있는 줄 알아?
아이고, 못 살겠다.
누구 흉보거나 이런 거 하면 안 돼.
흉보면 안 돼?
저기 방송국 멘토야? <laughs> 용어, 방송국 용어가 따로 있다잖아.
어이구.
어떤 거, 그다음 어떤 거 할까? 내가 이거?
소고기를 좀 조금 더.
이거 이거 아니야, 돼지고기 뭐 이거 일단 다.
밖에서 먹는 거야.
이, 이건 뭐야? 이건 소고기?
응?
이것도 돼지고기다.
아니, 돼지고기야, 그거.
돼지고기 삼겹살. 이거는 눌른 거리야. 누른 걸 사왔어. 누른 거가 특이하잖아.
아니야, 누른 거 아니야. 이거, 이게 요새 오겹으로요.
그럼 뭐야? 오겹살이야?
아, 그래?
그 다음에 칼집을 내서,
아, 아,
아.
어, 칼집을 내서, 어, 아, 요,
아. 아, 그렇게 한 거야?
몰라, 하여튼간에 이뻐서 샀어.
어, 요, 요즘엔 저게 유행이에요.
뭘 나도 이뻐서. 그래? 유행이고 대세라고 해갖고
응.
어, 어, 어.
샀어요, 그거.
요새는 그 대세.
아, 어.
<laughs>
이거 한번 잘라, 잘라봐요.
아, 저렇게 일부러 저렇게
칠대 지향이 있구나.
예, 칼집 낸 거.
하는구나.
음.
음, 응, 응.
그리고 양념을 해도 양념이 잘, 잘 배잖아, 안에.
응, 그냥 여기 세트 잘 되라고. 울퉁울퉁울퉁해서 원래 들어가잖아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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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거기가 이쁘잖아, 봐봐. <laughs> 그래서 샀잖아.
그러니까 특이해서.
응.
요새 저 대세야 저게.
음.
이거는 홍천 지에스마트도 잘 해놨어. 아주.
음.
그랬어요?
거기 제주도 흑돼지.
응.
음.
아니, 우리 동네는 저렇게 없어요.
저런 거 없어.
여기 홍천에만 있는 거예요.
와, 우리는 어, 어?
홍천에만 있는 겨.
이거 홍천에서 산 거야?
아니, 저기 저 원주.
원주에서,
원주.
응.
원주에서 샀어요.
근데 저기 충청도에는 저렇게 해놓는 거
홍천에도 있어.
자, 한번, 한번, 맛, 맛은 한번 보야지, 이제.
없어. 마트에서 저런 거 안 팔아요. 응.
자, 자, 저 뭐 맥, 맥주 먹을 거야, 어떡할 거야?
아니, 소주 먹어야지.
나는 소주 먹어.
어, 나도 소주.
그래, 이거 약간 게 좋아.
약한 술.
난 조금 적어가지고 저게 맛있던데?
어떤 거?
조금.
이 센 게 또 맛있대. 또, 아따.
어떤 거?
이 센 거가 맛있대, 이 센 거.
조금. 처음처럼이 좀 맛있어.
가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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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뭐, 뭐, 잔을 안
음. 아, 여기라는 거 땡.
아니, 센 게 아니라 딱 한 잔만 먹어야 돼.
아.
응?
나, 나는 이제 이거 식초 타는 사람들, 나이 드는 사람은 이거, 이거 타야
응.
타야 돼.
돼.
어.
아, 근데 왜 잔을 두 잔밖에 안 가져왔는데 잔을?
아, 가져오면 되지, 내가.
아니, 이제 이게 맥주라.
먼저 먹고, 먼저 먹고 싶은 거네.
아니, 난 소주 한 잔만 하면 돼.
어, 아, 그 잔 어디 있는지 모르잖아.
맥주는 안 먹어. 아니, 아무 데서나 가져오면 돼요.
싱크대 이렇게 위에만 열으면 돼요. 저기 위에.
아무튼 여러 개 있자.
가위 어디 있어, 가위?
가위?
아, 여기.
천원도 이거 다 좀 타네. 어, 이게 몸, 몸에 좋대.
예, 예.
어, 썩은 거 먹어.
이게 저 만 이천 원인가 만 원인가.
얘 홍수 좋은 거예요.
응.
그냥 속성 식초 만들어서 먹었잖아요.
어, 그래서
기름이 쪽 빠지네.
예, 예, 예. 저 다른데 군 거보다 맛있더라고.
응.
이게 나, 나 아니라 먹어본 사람들이 아우 맛있대. 아주. 불을 약하게 하려고 일부러 옆으로 내가 튼 거야.
얼마나
수술 가면 먹는 거밖에 없어요.
이거, 이거 나중에 이제 물만 먹게 생겼어. 이거 먹고
내가 그동안 땀을 흘려가지고 이게 짠 게 자꾸 먹히는 거예요.
응. 그래, 저, 저, 저기 해갖고.
응. 응.
딴 게 단 것만 단 게 먹히더라고.
응.
땀을 많이 흘리니까.
어, 그래서 요번에 빵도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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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 거 그렇게 안, 안 찾더니 단 거를 먹어야겠대.
짠 거, 단 거. 응. 응. 응.
응.
응.
그래서 단 거 샀어.
이거 뭐가 부족한 거야. 이거.
예.
응.
단계.
땀을 흘리니까.
그리고 또 전에는 자주 먹었는데 여기는 없으니까 코스코에만 있었는데
음.
응.
그 닭 날개만
응,
응, 응.
이제 그, 그런 거, 어, 그거 사오고.
응, 응, 있어요. 응.
아니 여기 여기 이런 마트에도 보면 닭날개만 있는데 그 다리만 파는 데 있어요.
어, 맞아.
응, 이마트 가면 다 있어.
그리고 교촌치킨에 가면 그렇게 나와 있어.
응, 응.
음.
아, 튀긴 거가?
아, 어, 닭 날개만
응,
음, 날개만 있는.
하고, 어,
어,
원래 닭 날개, 날개가 맛있는 거야.
아, 어, 맞아.
음, 그렇지.
또 다리만 또 돼 있고,
음.
응.
교촌치킨 가면, 어.
난 다리만 좋아해갖고 다리만.
여기도 전에는 닭 무진장 시켜 먹었어. 이 동네 사람들 뭐, 뭐 저기서 일하면은 두 마리 이상이면 천 원씩만
음,
음.
더 주면 저 배달 두 마리.
음. 아, 너무.
그러니까 전에는 그 이제 내가 여기 온 지 이제 십 년 넘었잖아요, 이제.
음.
그러니까 노인회장이고 뭐 이장이고 하면 우리한테는 뻑뻑해.
음.
왜? 그 올해는 한 번도 안 했어. 근데 전에는 저 친구가 저건데 저 말 일 년이면 한 두 번 식사 대접했었거든.
음.
뭐 한 팔십만 들어가요, 한 번도 하는데.
아유.
응, 사람이 많으니까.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여기 친구가 이제 그 정사장인데 죽었어.
음. 음.
참 친했는데. 근데 그 돈 많이 벌어놓고 시골에 밑, 밑, 밑에 층이요.
억울해. 억울해. 응.
팔십, 팔십 몇 평을 됐어.
음.
바닥에 건물이.
엄마, 그 세상에.
근데 왜?
그러면 아파트로 따지면 백 평이 넘는 거예요.
예. 그렇죠.
그러니까 근데 왜 그래?
그 들어오다 보면 그 바깥에서 보면 삼 층 집처럼 보이는 거.
음, 음, 음.
갑자기 우리 집에 노인회장 저기 또 지지복시 이러고 우리 집에 왔는데 얼굴이
그 저기서 그러네.
음.
오래간만에 보는데
아니 고기 이거 소고기 이거 구울 필요 없네 그럼?
이거 그만 꺼야 돼.
어, 어, 어.
그 내일 애들이 오면
내려야 돼. 못 먹어.
어, 그러니까 그래.
못 먹어.
응, 이것만 이것만 하고 끝이야.
응.
응.
배불러. 그만 먹어.
어, 그것도 많은 남는데 뭐.
천천히 먹어.
그러니까 아까 하나만 굽고 소고기를 구워서 드셨구나.
어, 그냥, 어, 너, 또 이상, 뭐가 이상했다. 얼굴이 영한다.
근데 이게 안 팔리네? <laughs>
써서 쓰니까.
아니요, 아까 먹어보니까 맛있는데 아끼는 거 좀.
다 먹어. 우리는 다 먹어. 오이 쓴 것도 먹었는데.
<laughs> 오이, 오이, 지금
아, 밤낮 나오는 게 아침에 그 나오는데 시원 맛, 시원한 맛으로 먹는데 아우 써. 어, 그냥 무슨 약 먹는, 약 먹는 기분이야. 그래서 나중에 어, 이거 너무 써.
오이가 세상에 타들어가니까 오이가 다 쓰네.
아, 근데 그 친구 서울.
그러게 말이야.